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번에 3월 4일 날 발표하는 거 김현탁 교수 피물질 건에 관련된 거 있죠. 여러분들이 이제 초록 철회, 네, 뭐 이런 건의 얘기를 아마 지난 주말경에 이제 들으셨을 겁니다. 예, 주가가 좀 상승폭이 둔화되고 마이너스권 시세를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도 보였죠. 하지만 이 건과 관련해서 초록 철회가 아니다라는 반론이 등장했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이메일로 좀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건과 관련해서 그 사이트에서 정확한 그 원문을 제가 좀 찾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보면 우리가 이 초록 철회에 대한 의구심을 일단 버릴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뭐 루머가 난무하는 초전도체 관련주들입니다만은 월요일장의 모습은 비교적 낙폭을 축소시키면서 흐름이 좀 안정이 될 수도 있다. 네, 그런 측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막바지에는 제가 대박주 한 종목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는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오늘 중요한 내용이 많이 숨겨져 있어요. 네, 꼭 끝까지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신성에스티 건에 대한 말씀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지난주까지는 그 초록 철회 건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 하지만 이것은 김현탁 교수 이름을 좀 도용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이메일이 다시 떴습니다. 네, 그거 한번 좀 보여드리면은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바로 요겁니다. 그죠? 여기 보시다시피 보낸 사람이 이제 김현탁 교수가 이제 보낸 거죠. 그래서 초록을 철회하지 않았는데 학교에 초록 철회를 신청했다. 네, 이렇게 나와 있죠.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네. 이게 제가 작성을 한 게 아니라 캡처를 그대로 해온 거예요. 네, 어떤 사람의 제보로 알게 됐다. 김현탁이 아니라는 것을 소명을 했다. 네, 이 얘기 나왔죠. 네, 그래서 초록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것이다. 이렇게 그 메일이 보내진 것이 캡처가 된 본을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원문이 있어요. 원문. 네, 원문이 있습니다. 요거 원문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원문은 바로 이제 두 가지 중에 이제 요거 첫 번째로 이제 보시면 요걸 보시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사이트로 가서 우리가 APS 사이트로 가서 보는 것이 가장 그 팩트에 가깝다고 봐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aps.org, 네, 팩트죠. 네, 팩트입니다. 이 기관, 이 사이트에서 나온 건입니다. 공식 APS 사이트죠.
그러니까 3월 4일 오전 8시 일정, 네, 그대로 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논문 초록 같은 경우도 결론을 포함해서 그대로입니다, 여러분. 네, 그대로예요. 네, 자, 여기 쭉 다 나와 있죠? 네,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미팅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하나 더 봅니다. 세션 사이트로 좀 더 우리가 깊숙이 들어가서 이 세션 사이트를 봅니다. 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의 내용이기는 하지만 여기서 보면은 쭉 나와 있죠. 네, 쭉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도 우리가 목격은 하고 있지만 초록하고 일정, 발표자, 뭐 저자 뭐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변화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아까 말씀을 제가 드렸다시피 결국 이제 이름을 도용을 해서 허위로 보낸 건이다. 네, 허위로 초록 발표가 일단 연기가 됐다. 막 그런 건의 재료가 나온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 아니겠어요? 그죠? 그것을 우리가 이 지금 원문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죠? 예. 지금 보니까 네, 우리가 이런 사이트라든가 또는 아까 그 메일로 확인이 분명히 이제 되고 있죠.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좋은 일에는 마가 끼는데 막 그런 부분이 좀 끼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뭐 이런 건의 상황이 뭐 나타난 건은 뭐 김현탁 교수하고 이석배 소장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건에서 이런 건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할 수가 있겠고요. 여하튼 그 내용이 원인이 어떤지는 몰라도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네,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예, 따라서 초록 발표가 취소됐다는 건은 생각할 필요가 없는 사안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일정은 그대로 3월 4일 날 오전 8시에 하는 거, 발표되는 거 역시 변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신성에스티 같은 경우도 내려서 출발했다가 급속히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신성에스티가 조금 후발주자지만은 다른 것보다 상승폭이 아주 덜 올라 있는 상태고요. CCS 있죠. 네, CCS 같은 경우에 주가를 좀 보면 이 CCS 같은 경우도 역시 비슷한 모습을 해주고 있어요. CCS가 대장이고 신성 ST는 따라가긴 합니다만은 여하튼 이 같은 맥락으로 볼 때 절대 초전도체 주는 발표일 이전까지 아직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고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것이 이번에 그 초록 발표가 뭐 취소됐다 막 이런 얘기가 나왔듯이 우리가 이 루머건의 악재가 여러분들을 좀 흔들 수가 있겠고요. 그 중에 뭐 진짜 팩트인 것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건이 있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제가 여러분께 이 소통방을 통해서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팩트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루머가 있다면 루머를 말씀드리고 그 진위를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리고 문자도 바로바로 병행을 할 겁니다. 네, 실시간 문자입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께 필요한 것은 이런 정보를 바로바로 빨리 일단 들으시고 팩트를 정확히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라고 보여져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신성 에스티하고 문자를 주는 분들에게 한해서는 제가 소통방과 문자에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꼭 문자를 좀 주세요. 네, 아시겠죠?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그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들으시고 대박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대박주는요, 여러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릴 대박주는 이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가 주면서 잡주면서 그 무상 퍼센테이지만 높여가지고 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아닙니다. 기업 내용이 있고 실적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네, 그런 기업 중에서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려봤어요. 그리고 100%, 200%가 아니라, 네, 500% 이상은 가능한 기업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IT 섹터라는 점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IT 섹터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무상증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그 기업 가치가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예를 들어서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저가주나 잡주 같은 경우에 주가를 급등시킬 목적으로 하는 그런 무상증자들이 많죠. 사실 재원도 별로 없는 가운데 주가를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많은 기업, 네, 이런 기업이 무상증자를 하는가, 네, 이걸 잘 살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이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풍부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주 잡주하고는 좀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자본금하고 잉여금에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되게 유보율이 높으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요 부분은 제가 이 종목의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좀 이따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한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증자 후 자본금의 1.3배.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규모도 1년간의 무상증자 총액이 1년 전 자본금의 50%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무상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말로만 무상한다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조심해야 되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서 종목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무상증자는요, 이거 왜 합니까? 주가가 시원찮을 때 이제 주가 관리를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잉여금이, 회사의 잉여금이 그 주주한테로 이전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부를 개인 주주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보는 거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래 활성화하고 재무 구조가 탄탄함을 말하자면 이제 증명하는 그런 건의 무상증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는 종목이 무상증자하는 것하고는 좀 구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 IT 섹터고 주가는 한 14,000원에서 30,000원 선 정도의 적당한 범위고요. 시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500억에서 3,000억 정도로 적당해서 움직이면 상당히 어때요? 시총이 작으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주식수도 한 1,000만 주 내지 3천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 목표는 가볍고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블 내지 3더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내지 3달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 이내에 주가가 급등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외인이 매집을 시작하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 확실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자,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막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라는 거죠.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예. 그래서 좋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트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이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요. 주봉 차트상으로 보면 어때요? 확실하게 힘을 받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여기 나와 있죠. 네. 시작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주봉상으로 봤고요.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월봉상으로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3개월 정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발생한 상황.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주봉, 월봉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현금 자원도 많은 기업이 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가용 현금 자원이 무려 3천억 정도입니다. 네, 무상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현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최근 4년 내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익잉여금 같은 경우는 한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8,000%에서 15,000% 대단하죠. 네, 이 정도 범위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죠. 15%, ROE도 한 12 내지 20% 정도입니다. 강점은 안정적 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PER 배수가요, 여러분 2 내지 5배수 안팎이기 때문에 이익 측면에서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죠. 한 주당 자산가치도 3 내지 7만 원 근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도 아직 위쪽으로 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 PBR로 보면은 0.2 내지 0.5배수 범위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 1배수까지는 못 돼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블 내지 3더블 정도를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렸죠. 예. 자, 요 종목 우리가 이번에 좀 해 가지고요. 확실하게 좀 대박을 한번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실적도 상당히 안정적인 데다가 유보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ROE 좋고 저평가 메리트도 있고 PER 배수, PBR 배수 받잖아요. 그죠? 현금도 한 3천억 정도 내외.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은 사실 무상증자 아니다 하더라도 시세를 그냥 낼 겁니다. 실적으로만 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봐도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무상증자를 한다면 500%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 종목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을 좀 한번 해보실 분들, 네, 이런 분들은요. 여기 제가 밑에 잠깐 문자 번호, 전화번호 남겼습니다만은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부터 매도를 해서 끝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제 100% 무료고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 내봅시다. 네, 아시겠죠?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